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유월 팔일 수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 주식 삼 대 천왕에 선정된 데 이어서 또 예, 오월달은 우리 엠티엔더블유 머니투데이 오십 명이 넘는 전문가 중에서 유일하게 예, 일 등 월간 베스트로 어, 선정이 됐습니다. 모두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브이아이피 패밀리 분들, 예, 그 다음에 또 저희 유튜브 영상을 어, 많이 또 사랑해 주시는 우리 개인 투자분들 어, 은덕이라 생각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분발할게요. 자, 일단 미국 증시 잠깐 살펴보고요. 오늘 우리 국내 증시 전망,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떤 섹터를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인가, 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어, 수익 내는 얘기, 뭐 그런 것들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어제도 많이 힘드셨죠? 예, 그런 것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고, 예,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물론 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유해 주시면 어, 여러분 계좌 더 빵빵히 불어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 한번 볼까요? 뭐 대략 이러네요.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 음, 유가가 좀 이제 음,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엑슨모빌, 쉐브론 이런 쪽에 상당히 어, 쉐브론 상승했고요. 일단 뭐 애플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또 일부, 어, 반도체 섹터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찌됐든 어, 어제 같은 경우도 좀 정강 후약으로 누르긴 했지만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제 어, 또 양선이 나왔어요. 이 십일선을 지키고 있거든요. 십일선이라는 건 이 주 어, 거래일 그 평균 값인데 어찌됐든 이렇게 멋지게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랐고, 다우도 이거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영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도 영 점 구오 이렇게 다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어제 뭐 특별한 거 있었나요? 없었어요. 칠월, 구월 뭐 두 차례 금리 인상하겠다 뭐 그런 얘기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예, 뭐 좀 시장은 유럽은 좀 안 좋았지만 역시 미국은 우리가 봤던 대로 이제 앞서야죠. 뭐 음선 세 개를 줘도 괜찮고, 근데 또 럭키하게 십일선을 지켜, 지키면서 반등이 나왔다. 괜찮습니다. 한 유월달 저는 양선 가능성을 말씀드렸잖아요. 제도 어제 이제 여의도 주식왕 밤 열 시 출연해서 밑꼬리를 커버한다. 이 밑꼬리 외바닥에서 오월달에 많이 흔들어서 이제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커버해서 유월달에 또 양선이 나올 수 있는 걸 그런 자리에 있다. 이때도 한번 그런 포, 포인트를 말씀드렸죠. 그러기를 기대합니다. 자, 어쨌든 국내 증시도 어제까지 눌림을 줬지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어제도 우리 생각보다는 좀 큰 폭 조정을 보였죠. 근데 가만 보면 이건 단기 과열권에서 음선 세 개를 줬거든, 줬거든요. 코스피. 그러면서 이걸 깨지 않고 있어요. 일 차 지지가 이십일선, 이 차 지지는 전저점인데 어찌됐든 음선 세 개 다음에 이격을 메웠으므로 오늘은 반등이 나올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밑꼬리 좀 커버하는 그런 구간. 물론 오월 이평선 저항에 물리기, 어, 그래서 뭐 이제 월초에 누르고 있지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양선을 기대해보고, 코스닥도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우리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요 밑꼬리를 좀 커버하는 거, 이것을 구조물을 만드는 건데 그럴 가능성이 크다. 그럼 외국인하고 기관들하고 매도를 어떨 것이냐. 자, 내일이 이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내 말에 춤춘다는 quadruple witching day예요. 그러면 어제 이제 그 기관 외국인 물량도 거의가, 이거 한번 보실래요? 어, 매매 그, 어, 프로그램 매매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일자별로 보세요. 지금, 어, 코스닥에서, 어, 보면 천사백억, 천이백억 여기 있죠. 그러면 보통 물경 이 지금 사 거래일 동안에 얼마가 나왔냐면은 삼천억이 넘게가 나왔어요. 그렇죠? 아니, 이천억이, 죄송합니다. 아니, 삼천억이죠. 이천억이 삼천억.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다이어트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거, 어, 만기를 다가오니까 그래요. 어제도 얘들 거래소도 천육백억, 천칠백억 정도, 이 두 개 합치면 이천억이 프로그램 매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다이어트를 해놓은 그런 상태고, 코스닥도 일간 차트로 보게 되면 이것도 역시 이십일선이에요. 그래서 좀 리바운드에 나올 그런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섹터를 노릴 것이냐. 지수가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상승이 많이 일어났던 그런 소위 말해서 인플레 관련 종목들, 어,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엑슨모빌도 올랐지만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어, 그런 것들 뭐 백사십 달러까지 간다 하더라도 지금은 어느 정도 제한적이고요. 어, 저는 백삼십 달러를 이렇게 강하게 뭐 살짝 돌파할 수도 있겠죠. 이제 거의가 클라이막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유가 한번 보실까요? 유가, 한번 유가를 보시게 되면은, 아, 이거 일단 이게, 이게 나왔으니까 미국의 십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도 삼 퍼센트 강하게 못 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뭐 강하게 돌파할 가능성도 크지 않고, 그러면은 이거 좀 이렇게 이격이 벌써 좀 안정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이 역시 마찬가지죠. 한번 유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유가도 이제는 어느 정도 거의 이제 꼭지점에 와 있다. 그러면 이 인플레 관련 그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이제 봐야 된다. 이렇게 안 되지? 예, 어찌됐든. 그래서 유가도 요걸로 한번 볼까요? 음, 유가를 보게 되면 더블유티아이가 나올 겁니다. 더블유티아이 이걸로 한번 보-, 보겠습니다. 아, 유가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양선이 몇 개가 나와요? 일곱 개가 나와요. 그러면 백삼십 달러 대략 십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 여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것들이 거의 다 꼭지를 가르친다. 클라이막스다. 그 다음에 곡물 관련 종목들 있잖아요. 지금 뭐, 어, 방금 전에 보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국방장관이 그 흑해 이제 봉쇄에 대해서 너무 자기들도 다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논의가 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전쟁 관련 반사이익 종목들은 이제 상승을 이용해서 물량을 축소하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이고, 그렇다면 이제 펀더멘탈 장세, 지수가 오른다면 역시 낙폭 성장주, 우량주, 예, 그런 종목들을 노리는데 역심이 맥점에 있는 그런 기술적으로 맥점에 있는 종목들을 노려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그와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께 이제 이따 저와 함께하는 방법 그 말씀드릴게요. 수익 내는 얘기인데요. 맥점 매매를 잘 하셔야 돼요. 항상 시장을 볼 때도 우리가 음, 남보다 앞서 보는 게 결국 수익으로 많이 연결되죠. 그래서 방송국에서 저를 인정하고 저의 실력을, 그 다음에 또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제가 예, 주식 삼 대 천왕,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오월 그 월간 베스트에 제가 이제 선정이 된 겁니다. 하여튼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역시 수익으로 말해야죠. 그러면 S-OIL 볼까요? 이게 유가 관련주의 가장 그 수혜주예요. 좀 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진짜 안전하게 날아가는 거죠. 예, 우리가 맨 저점에서 사십 퍼센트, 최근에 이 사, 사월달 이때 포착한 것도 이십 퍼센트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럼 장이 좋으냐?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꾸준히 상승했고, 이와 관련해서 새 재건 같은 거, 결국 에너지와 관련해서 어떻습니까? 이거 이제 강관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뭐 유정 파, 그 팔라도 그렇고 다 이렇게, 그다음에 또 운반을 해도 그렇고 에너지, 이것도 팔십 퍼센트 수익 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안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 좀 짜릿짜릿하고 좋은 게 바로 천연가스가 올라서 어제 예, 지에스이 같은 거 있어요. 사실 에스에너지도 어제 상한가인데 이게 또 황맥기가 쫙 잡은 거예요. 예? 에스에너지도 뭐 저, 저와 함께 하시는 패밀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것도 이게 때 이게 양봉, 그다음에 음선, 그러면서 조금 한 삼, 사 일 횡보더니 역시 오 일 안에 상한가까지 뽑아갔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맥점이에요. 황맥기인데 이때도 한번 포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자꾸 자꾸 우리가 노려야 된다. 많이 올랐을 때 이것도 지금 뭐냐면은 에너지 관련주 오늘은 뭐 엑슨모빌 같은 거 올랐다 하더라도 오늘 고점에서 수익 실현이 좋다는 겁니다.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우리가 경계 모드로 간다. 어쨌든 에너지 관련주에서도 지에스이, 그 다음에 또 우리, 어, 그 다음에 S-OIL 이런 것들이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분께 좋은 수익을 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일정 부분 수익 실현했죠. 그래서 끝까지 뭐 이렇게 과열권에서는 당연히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시는 거고, 디젤에서 정제 마진이 가장 우수한 게 S-OIL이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보게 되면 방산 관련 종목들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퍼스텍입니다. 이것은 이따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무료 그 텔레그램 거기에 다 추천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돼요? 근데 왜 그 <laughs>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어려운 자에서도 어제도 급등이 나왔죠. 이십팔 퍼센트나 올랐고, 그 다음에 또 바이오에서도 보세요. 어제 장이 이 퍼센트 급락했죠. 패닉장이었죠. 안트로젠 같은 것도 다 여러분들 제가 무료 독방에서 이제 추천드렸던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뿐만이 아니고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다. 지에스이 이것은 이제 그냥 제가 여러분 무료 톡방을 드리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저희 밀착 리딩을 받으면서 매매하면 이런 차이가 나죠. 그다음에 지투파워도 이틀 동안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지투파워 보실까요? 에너지 관련 중에서 우리 멋지게 치고 나왔죠. 다, 다 이렇게 지금은요, 나비처럼 나와서 벌처럼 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때도 역시 멋지게 한번 치고 나왔다. 그렇죠. 그 다음에 지투파워, 그 다음에 또 하나 먹는 세보 엠씨가 있어요. 세보 엠씨. 그거 다 요즘 창이 어려웠잖아요. 그래도 이것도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 이게 다 황맥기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최근 어려운 장에서 안트로젠, 그 다음에 또 퍼스텍 여러분께 좋은 수익을 안겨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까 뭐 유명한 섹터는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에너지, 그 곡물 관련주 들고 계시면 오늘 좀 고점 수익 실현은 또 괜찮을 것 같고요. 역시 방산주도 마찬가지죠. 뭐 이제 북한 핵실험 때까지 일본은 이제 가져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핵실험 다 한 번 또 시세를 줄 것 같으니까. 다만 이제 오늘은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패밀리 분들에서 바닥에서 출발해서 아주 멋지게 수익 낼 그런 종목을 준비했으니까 저를 믿고 함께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간혹 예, 여기 이제 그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예, 텔레그램 그냥 저는 뭐 맨날 시황 뉴스 같은 거 이렇게 퍼날르면서 여러분 판단을 혼선을 주고 그런 게 아니에요. 뉴스 아무리 퍼 날라봤자 그 전문가입니까? 예, 기자 그 뭐, 어? 그 뭐야, 그 뭐, 그 기사 복사하는 그런, 그, 그런 사람들 이렇게 전문가입니까? 탁탁 콕콕 찍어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시황 같은 거 어려울 때 콕 집어드리거든요. 흔들리지 마시라고 어제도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두고 보시면 압니다. 어제만 좀 괴로웠죠. 그래서 저는 어제 우리 브이아이피한테 어떤 말씀을 드렸느냐. 우리 방 좋아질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 그것은 뭔지 아세요? 사람의 심리지표예요. 그 하루를 못 참습니다. 제가 유월달, 예, 이거 지금 월초 조정은 양선을 위해서 밑꼬리, 오월달 흔들었던 그 밑꼬리를 커버하는 작업이다. 그런까지 얘기했는데도 찰나를 못 참고 참 안타깝죠. 돈 잃는 분들은 좀 이렇게 또 어, 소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딱 그런 시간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사람 지표인데, 심리 지표인데 우리 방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오늘 또 멋진 종목 공유하실 분들은 바닥에서 이번 주 좋은 시세 기대되는 종목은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세요. 그러면 얘가 제가 좋은 정보 사진 나오죠? 월간 베스트 쫙 나옵니다. 맨 앞에 나옵니다. 여기서 회원가입 누르시면, 예, 일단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예, 요런 것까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결제하기 누르시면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 플러스 삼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삼 일 동안은 뭐 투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충분히 회비는 뽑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 방 매일매일 뭐 이런 수익이 지금 질비하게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음, 음, 이제 또 한번 기회예요. 자, 보시겠습니까? 이 지에스이 한 종목 가지고도 팔 퍼센트, 어제 같은 거 안 좋았잖아요. 구 퍼센트 가까이 수익, 또 안트로젠 가지고도 또 백이십만 원 수익. 그러니까 회비는 큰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다 이게 뭐 안트로젠도 팔 퍼센트 수익 나셨다. 다 또 이렇게, 어, 이십육만 원 또 투자에 자주 십 퍼센트 정도, 이런 것들이 다 어제 같은 급락세에서 수익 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지투파워도 이백삼십만 원 함께 다 보셨던 종목들이죠. 이런 것들 함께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친구가 되는 방법, 무료방도 있지만 역시 저의 밀착 리딩을 받으면서 주식 삼 대 천왕 수익률 압도적 일 등, 예, 뭐 저는 이렇게 자부합니다. 뭐 회사에서 방송에 다 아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 여기서 홈페이지 이용하시고요. 만약에 오늘 또 멋진 종목 이제 제가 함께 하실 분은 여덟 시 이후에는 일육공 오공팔 이로 전화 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예고 드린 대로 좀 있으면 이제 정원제를 갈 그런 계획이 있어요. 일정 규모 되면 그야말로 폭증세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여덟 시 전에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좋은 정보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도, 예, 여러분들 운영자가 여덟 시 이후에 전화할 거예요. 홈페이지에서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 말씀드립니다. 우리 브이아이피분들 구십오 퍼센트가 연장 가입, 그 다음에 또 신규의 폭발적인 증가세, 예, 여러분들 주식 삼 대 천왕하고 그 다음에 또, 예, 오월, 어, 일 등 전문가 함께 하는 거 어떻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 어려운 자에서 시황 전략이면 전략, 그 다음에 또 퍼스텍, 그 다음에 또 안트로젠. 안트로젠 지난 금요일이에요. 그냥 바로바로 그냥 수익 내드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